오늘의 명언은 존 G.밀러의 명언입니다. 우리는 직원을 채용할 때 기술과 배경, 그리고 교육을 잣대로 삼는다. 그런데 직원을 해고할 때는 거의 언제나 그 사람의 됨됨이를 문제 삼는다. 직원 채용에 관한 한 우리는 거꾸로 하고 있다. 어떤 의미일까요? 잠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명언은 직원 채용에 대한 중요한 원칙을 말해주고 있네요. 우리는 직원을 채용할 때 기술과 배경, 그리고 교육을 잣대로 삼는다. 라는 말은 일반적으로 회사가 사람들을 뽑을 때 그들의 전문 지식이나 경력, 학력 등의 기술적인 부분에 주로 초점을 맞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티 회사가 프로그래머를 뽑을 때는 해당 언어에 대한 실력이나 이전 작업 경험, 컴퓨터 공학 학위 등에 주목하겠죠. 그런데 직원을 해고할 때는 거의 언제나 그 사람의 됨됨이를 문제 삼는다. 라며 이어집니다. 여기서 됨됨이란 한국말로 성격 혹은 태도를 의미하는데요. 예를 들면 어떤 직원이 업무 능력은 탁월하지만 동료들과 협업하는 능력이 부족하거나 상사와 의견 차이가 생길 때마다 갈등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회사에서는 그런 성격 문제로 인해 결국 직원과의 관계를 종료하게 되곤 하지요. 따라서 직원 채용에 관한 한 우리는 거꾸로 하고 있다. 라며 마무리되네요. 이 말은 우리가 사람들을 고용할 때 그들의 기술적인 능력보다 성격과 태도에 좀 더 주목해야 한다는 조언입니다. 왜냐하면 결국 팀에서 잘 융합되어 일하는 것은 개개인의 성격과 태도가 크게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즉, 이 명언은 기업들에게 좋은 팀 구성원 선택 방법으로 능력만 보지 않고 태도와 성격도 함께 고려하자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짧명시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려요.